우리 코코 형이랑 같이 있으니까 좋지? 앞으로는 여기서 살 거야. 집이 좀 후지지? 형이 얼른 성공해서 돈 많이 벌어서 우리 코코 더 좋은 집으로 옮겨줄게. 우리 코코 기분 좋아? <laughs> 예쁘다. 형도 기분 좋아. 근데 형이 오늘 일이 있어서 잠깐 나갔다 와야겠네. 우리 코코 미안해. 리아랑 둘이 놀고 있어. 그래도 찔리면 안 되니까 너무 가까이 가진 말고. 알았지? 리아도 새 집에 잘 적응하고 있어야 돼. 금방 올게. 자, 코코, 밥 잘 먹고 말도 열심히 연습하고 잠도 잘 자고. 뭐, 뭐야? 언제부터 거기 있었어? 날 염탐하는 게 취미냐? 시끄러! 말 많은 타입 딱 질색이야. <laughs> 우리 코코 잘했어. 그래야 되는 거야, 이 누나한텐. 알았지? 앞으로 노크 좀 제대로 하고 들어와. 그 정도는 예의 아니야? 서로 프라이버시는 지켜줘야지. 어째서 매번 너한테만 걸리는 거냐? 기분 나쁘게. 넌 가해자 입장이라 모르겠지? 비밀을 들킨 것 같은 기분이야. 민망하다고. 뭐? 싸가지? 나가. 옷 갈아입고 준비해야 하니까. 원래는 예쁜 말도 잘하는데 네가 마음에 안 들었나 보지.
그건 keeping. 다음에 얘기해준다고.